자, 여기까지. 자, 여기 있는 것들은 다 문제가 공통점이 뭐야? 이거랑 이거랑 보면 다.
보어 자리냐 부사 자리냐.
그렇지. 이거 다 뭐에다 밑줄 쳐놨냐면은 형용사하고 부사 자리에다 밑줄을 쳐놓은 거야. 둘 중에 뭘까? 이러는 거지. 자, 뭐 가장 기본적인 거는 이렇게 이런 문제는 이제 우리 수준이 안 나오지. 명사를 꾸며주면은 당연히 형용사를 쓰는 거고, 아니면은 뭐 동사나 부사나 형용사를 꾸며주면은 당연히 부사를 쓰겠지. 자, 이런 방법이 이제 두 가지가 있고, 또 하나는 주어 동사 나왔는데 이 자리에 뭘 쓰느냐 이렇게 물어. 또 두 번째로도 주어 동사 목적어 썼는데 이 자리에 뭐 쓸까 이렇게 묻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두 가지가 되는 거야. 이게 보어면은 형용사를 쓰는 거고, 이게 그냥 수식해주면 부사를 쓰는 거야. 요 원칙대로 가는 거야. 보어냐 수식어냐. 이거에 따라서 여기도 여기도 다 똑같아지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꾸며주면 부사인 거죠. 이것도 꾸며주면 부사가 되는 거야. 그렇지만 이거를 설명해줘서 뭐뭐이다, 뭐뭐하다 이렇게 말이 되면 여기는 보어가 되는 거야. 뭐 목적어가 뭐하다, 동사가 뭐하다 이렇게 되면. 자, 한번 보자. 이거 뭐라고 그러지? 이거 자유기 일어나? 자유기 이런 거 알아? 뭔지?
자유기요?
다육이요?
깃발이에요?
아니, 화학에서 나오나 물리에서 나오나 자유기. 이거 사전 찾아봐. 자유기라고 할 거라 아마? Free radicals.
그게 뭐예요?
빨리 검색해서 스스로 파악해봐. 이거는 저기 문과인 내가 설명해 줄 수가 없는 거다.
자육이요?
유리기란데요?
존재하는 홀 전자. 그러니까 전자인데 혼자 있는 거.
그런 거. 자, 그러니까 설명을 내가 해줄 수가 없겠지. 자, 하여튼 그거는 스스로 파악. 그래서 이거는 움직이는데 통제할 수 없게 움직인다지.
통제할 수 없.
그러면은 이거는 움직인다를 이렇게 꾸며주느냐 아니면은 뭐 하다 이런 말이냐 하는 거야. 통제할 수 없다.
꾸며주는
어때?
꾸며주죠.
통제할 수 없다, 통제할 수 없게 움직인다.
통제할 수 없게 움직임.
그지? 꾸며주지? 자, 그래서 이거는 꾸며주니까 부사를 써야 되는 게 맞지. 자, 그 다음에 이거. 그 소설은 보였다. 어떻게 보여? 더 적합해 보였다. 자, 그럼 보였다를 꾸며주나?
아닌 것 같은데.
보였다. 적합해 보였다. 적합해 보였다. 어때?
그 novel이 저
소설은 더 적합해 보였다. 어떻다? 어떻게 보면은 꾸며주는 것 같고 어떻게 보면은 적합하다 하니까 보어인 것 같지. 이거는 보어야. 적합하다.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지. 뭐이다. 이거 주어가 뭐이다. 이건 목적어가 뭐이다. 뭐이다. 뭐하다. 이렇게 되면 이제는 보어 자리 형용사를 써야 되는 거지. 저런 것들은 몇 형식이야 이게? 주어 동사 보어 해가지고 이 형식인데 이런 것들은 외워두라고 그랬지? 돼지 보쌈이란 말 많이 들어봤지? 이건 내가 만들 말이지만 그래서 get, grow, become, turn 이게 뭐 하게 되다 이런 거 다음에 보어를 써야 돼. 형용사 써야 돼. 지각동사들은 뭐 sound, taste, smell 이런 것들도 다 보어. 보이다 삼총사 뭐야? Look, seem, appear. Look, seem, appear. 기타 이제 이거에 포함 안 되는 것들을 이제 시험에 나오는 게 한 서너 가지가 있지. 뭐 stay 다음에도 stay, keep, remain. Stay, keep, remain. Stay 뭐 한 채로 있다. keep 뭐 계속 뭐 하다. remain 저기 뭐야? 뭐 어떻게 어떻게 남아 있다. 이런 것들 다음에도 다 보어야. 그래서 이런 거 다음엔 다 보어다. 여기는 뭐에 속하는 거야? seem은? 이 look, seem, appear 여기 속하는 거지? 그러니까 형용사 써야 되겠지. 뭐 이런 동사가 나온다고 무조건 형용사 쓰는 건 아니야. 또 이렇게 좀 다른 예들이 있는데 뭐 예를 들면은 뭐 look 다음에 at을 썼다면은 이거는 뭐처럼 보이다가 아니라 뭐를 뭐 뚫어지게 보다, 뭐 하게 보다 이럴 때 이 자리에는 뭐 들어가냐면은 이건 동사를 꾸며주는 거야. 이럴 때는. 그냥 뭐처럼 보이다라고 해서 바로 나올 때만 보어로 쓰이는 거야. 그 다음에 이거는 자, 일단 as as는 없다고 생각하랬지. 여기 be동사 있지? be동사나 이런 돼지 법산 나오면은 형용사 보어를 쓰면 되는 거고 다른 기타 동사 나오면 꾸며주면은 부사를 쓰는 거고 애매한 뭐 아니냐 뭐 하겠냐 하는 거지. 그럼 다음 뭐겠어 저거는?
Converse the 아니 뭐
Subtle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4번.
지각동 아니 뭘
저것도 뭐야? 너를 편안하게 만들다지. 이건 오형식이지. 여기에 make를 쓴 거야. 그럼 너를 편안하게 만들다. 그럼 뭐야? 너는 편안하다. 말이 되나?
네.
그럼 보어가 되는 거야. 그럼 다음은 형용사가 되는 거지. 그래서 오형식에서 나오는 것들은 뭐 있었어? 뭐를 뭐라고 상상하다. 이런 것도 보어 써야 되는 거야. Suppose도 마찬가지. 뭐라고 가정하다. 뭐라고 믿다. Believe.
뭐가 뭐라는 걸 발견하다, 찾다. Find. 뭐 이 정도. 이런 것들이야. 그래서 시험에 나오는 것들은 이런 것들이 나오고 이런 것들 다음에 여기 밑줄 쳤다. 그럼 형용사일까 부사일까 이렇게 물어. 그러면 아, 보어구나. 이게 이거 하다 이래서 말 되면 다 보어가 되는 거지.
네.
앞에 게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게 제일 기니까 마지막 보고 6번은 자, 이것도 이거 이거니까 없다고 생각하면 돼. 어떻게 생각?
뒤에 비동사가 있네요.
동사가 앞에 없고 뒤에 있지, 그지?
네.
네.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해석해야 돼?
This way.
이런 것, 이런 것, 이런 사고방식이 자연스러운 것처럼 이렇게 너는 할 거다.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럼 빼고 나면은 동사가 뭐야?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니까 어? 그러면은 보어 자리네. 이렇게 틀렸지? 이렇게 되겠지. 아, 그 다음에 이거는 뭐 하려고 이 말이지. 그들이 알려고 얼마나 close한지 그것들은 이랬어. 자, 뭐가 들어가야 될까?
음,
마무리에 얼마나 가까운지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 자리엔 가까운, 가깝게 이런 말이 들어가야 되겠지. 이것도 뭐가 있어?
돈,
비동사네. 그러면은 여기는
형용사 그대로
형용사 들어가야 되겠지? 이거. ly를 붙이냐 안 붙이냐 이렇게 했는데 이건 무조건 부사밖에 안 되지.
네.
뜻도 달라지지? ly 붙이면. 이 뭐야? 가까이가 아니라 뭐야? 주의 깊게, 면밀하게, 조심스럽게, 치밀하게 뭐 이런 뜻이지. 가까운, 가깝게 얘는 형용사 부사가 다 돼. ly를 절대 붙이면 안 되겠지. 만약에 여기가 이렇게 뭐 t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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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close they, they 뭐라고 쓸까? 다가가다 해볼까? Approach 이랬어. 답이 달라지나 똑같아지나? Finish line이라고 써볼게. 그러면 finish line에 그들이 가깝게 다가가다지. 이때는 이걸 꾸며주잖아. 그러니까 뭘 써야 돼? 부사를 써야 돼. 그럼 답이 어떻게 될까?
closely.
ly 붙이지.
네.
맞나? 맞나?
뜻이 달라집니다.
뜻이 달라진다고 그랬잖아, 좀 전에. 이씨.
가깝게.
이거는 무슨 뜻이라고 그랬어?
면밀하게.
주도 면밀하게, 치밀하게, 조심스럽게라고. 그러면 조심스럽게 다가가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얼마나 가깝냐 이런 뜻일 때는 얘를 부사로 쓰더라도 ly 안 붙인다고. 그래서 답은 그대로 이렇게 써야 되는 거지. 됐나? 이 정도 보지.